웹쓰리 뱅킹의 시대, 금융 시스템의 혁신. 웹쓰리는 블록체인 기반의 분산형 온라인 생태계를 의미하며 금융 서비스에서는 DeFi 탈중앙 금융을 중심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앙화된 기관 없이 블록체인 상에서 거래자들이 직접 거래를 관리하고 공유하는 시스템으로 개인의 금융 활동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웹쓰리 시대에는 데이터의 소유권과 플랫폼 전환 비용이 줄어들어 개인의 정보 관리가 더욱 향상될 것입니다. 웹쓰리 뱅킹은 분산형 금융 DeFi 시스템의 발전과 함께 등장하며 중앙화된 전통 금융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합니다. 기존의 금융 시스템은 중앙 집중적인 기관에 의존하지만 웹쓰리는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여 사용자들에게 보다 높은 신뢰성과 투명성을 제공합니다. DeFi 발전. Decentralized Finance, 즉 디파이는 기존 금융 서비스의 형식을 바꾸고 있습니다. 거래 원장이 블록체인에 기록되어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투명한 시스템을 통해 중개자 없이도 자산 간 거래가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 DeFi 플랫폼을 활용하면 사용자는 스마트 계약을 통해 직접 거래를 수행하고 높은 이자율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웹쓰리의 장점. 웹쓰리 뱅킹은 다음과 같은 장점을 제공합니다. 정보의 소유권, 개인이 자신의 데이터를 온전히 소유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낮은 전환 비용, 기존의 중앙화된 플랫폼에서 다른 플랫폼으로 이동하는 데 드는 비용이 감소합니다. 글로벌 접근성, 인터넷 환경이 있는 곳이면 어디서나 접근할 수 있는 금융 서비스입니다. 향후 전망, 웹쓰리 뱅킹은 제도와 사용자의 관계를 재구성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는 개인이 자신의 금융 데이터를 관리하면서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금융 거래를 할 수 있는 시대가 도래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블록체인 기술의 발전과 더욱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새로운 금융상품과 서비스가 출시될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웹쓰리 뱅킹의 시대는 단순한 금융거래의 변화를 넘어 사용자와 금융 시스템의 관계를 근본적으로 바꿔놓고 있습니다. 웹쓰리는 탈중앙화 및 데이터 주권을 통해 사용자에게 보다 공정하고 투명한 금융 생태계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웹쓰리 뱅킹은 개인이 자신의 금융자산을 관리하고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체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또한 웹쓰리에서는 사용자 참여가 강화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사용자는 금융 서비스에 대한 의결권을 가지게 되는 등 단순한 이용자를 넘어 자산을 소유하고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하는 주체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사용자에게 파생상품, 대출, 보험 등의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더욱 고도화된 형태로 제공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웹쓰리의 영향을 받는 또 다른 주요 요소는 토케노믹스입니다. 이는 게임 및 금융 시스템의 경제 모델을 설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사용자에게 실질적인 가치를 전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게 됩니다. 앞으로는 더욱 많은 금융 서비스가 웹쓰리의 기반 기술을 활용하여 혁신적인 금융 상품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AI 지능형 결제 엔진, 비트코인 기반 Layer 투 결제 플랫폼, MiroPay 토큰, 극초기 staking 채굴을 소개합니다. MiroPay의 지능형 결제 엔진은 스마트 계약 기능을 통해 자동화된 결제 프로세스를 지원하므로 사용자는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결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스템은 결제를 더욱 쉽게 만들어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며 암호화폐의 사용을 실질적으로 증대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따라서 MiroPay는 글로벌 전자상거래 플랫폼과의 통합을 통해 사용자와 서비스 제공자 간의 원활한 거래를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조치는 비트코인 결제의 활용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극초기 MiroPay 토큰 staking 채굴에 참여하여 수익을 극대화하세요. 미로 토큰 극초기에 채굴에 참여하는 것은 최고의 기회이며 행운입니다. 채굴은 극초기에 선점하는 게 핵심입니다. 미로 토큰 채굴 분배는 스테, staking 기간, staking pool별로 배분이 정해져 있고 하루에 육만 육천 개가 채굴되어 staking pool별로 분배됩니다. 더 많은 정보는 유튜브에서 MiroPay 검색하세요. 추가 정보는 아래 더보기에서 참고하세요. 암호화폐 거래에는 리스크가 수반될 수 있으며 투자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투자하기 전에 관련된 리스크를 살펴봐야 합니다. 귀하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 MiroPay 아카데미 감사드립니다.